안녕하세요. 참, 이 체온이라는 게 참 우리 몸에 얼마나 중요한 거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체온이 낮은 사람들은 시력이 나빠져요. 예, 체온이 낮은 사람은 고혈압, 당뇨병에서 고칠 수 없습니다. 또 체온이 낮은 사람은 변이 안 나와요. 변비예요. 술도 빨리 안 깨고요. 얼굴이 빨개지고요. 그리고 몸이 뜨거운 사람들은 살이 잘 빠져요. 몸이 찬 사람은 비만이 절대 제거가 안 돼요. 왜 그럴까? 이 손발이 찬 사람, 손가락과 발가락이 찬 사람들은 부종이 와가지고 루마티즘 염증이 와요. 저의 그 환자 중에서 이 손가락이 이렇게 물 삐뚤어지고 이렇게 그냥 뼈가 막 휜 사람, 이렇게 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 관절 마디마디마다 물이 부종이 생겨요. 혈류가 끊기니까, 피에이치가 농도가 약하니까. 여기다가 의사들이 주사기로 그 물을 뽑아내더라고. 고인물을 뽑아내더라고요. 물 그 파우치에 있는 그 고인물을 뽑아내면 통증이 없어져요. 한 삼, 사 개월은 아, 병이 낫다고 너무 좋아해요. 다시 물이 고여가지고 거기서 이제 고이면은 어떻게 돼요? 고이면은 여기 혈액이 순환이 차지잖아요. 무조건 우리 부종이면 냉기를 잃는 거예요. 냉기가 오니까 차니까 여기 차게 되면은 체온이 여기 염증이 생겨요. 그러니까 관절염, 통증이 오는 게 부종이에요. 일종의. 체온이 내려가서 온 병이야. 체온이 내려가면 무조건 무슨 병이 와요? 염증이 생기죠. 그래서 이번에 그 우리나라의 서울의 기온이 십사 도, 십팔 도, 이십 도로 올라갈 때 고혈압 환자가 당뇨 환자들이 제일 많이 일어나고요. 화장실에 앉았다가 뇌졸중이 온 사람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체온이 날아간 사람한테 병이 와요. 여러분 신종플루도 겨울이 들면서 가을이 들면서 더 많이 사람이 죽어갔죠. 이렇게 체온을 낮으면 우리 심장이, 혈관이, 혈액이 마비가 돼요. 흐르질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온 병이 바로 부종이다 또는 염증이다. 그래서 무서운 병이에요. 그래서 우리 에, 이제 한번 그려볼게요. 내가 이 사람이요, 아마 이렇게 생겼다고 <laughs> 봐요. 이렇게 생겼으면요, 여기 이게, 이게 배꼽이 중심으로, 이 배꼽 중심으로요, 이렇게 중심으로 해서 이 하체는 따뜻해야 돼요. 근데 여기다가 하체는 따뜻하고 여기 기관이 여자들 생식기관이 여기 다 들어있어요. 여기는 조용한 기관들이 뭐가 있어요? 소장이 들어있고 대장에 생식기, 남자들 정액, 항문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이 항문은요, 그래서 항문이 여기 있는데 항문은요 삼십팔 도가 됩니다. 우리 몸은 삼십육 도 오 분다 이러는데요. 이 아래쪽은 전부 삼십육 도 이상은 유지를 해주면 체온이 아주 정상입니다. 그래서 이 아랫부분을 따뜻하게, 그러면 요즘에 자궁에 혹이 생긴다, 치질이 있다, 이런 건 체온이 내려가서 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호텔에서, 호텔에서 일하는 그 아가씨 하나가 그 짧은 치마를 입고 호텔에서 오 년을 일을 했대요. 그릇을 날라다 주고 음식을 날라다 주고 뭐 이런 일을 했는데요. 이 아래 그 냉방 있죠? 그 속에 사니까 이 치마 아래로 냉기가 얼마나 들어오겠어. 그러니까 냉기가 전부 이 항문이나 이 기관, 여자들 그 음부 쪽으로 해서 전부 들어와가지고 이쪽이 얼어붙은 거예요. 열다섯 살에, 열다섯 살부터 그래서 근무를 했대요. 직장. 그래서 스물한 살에 자궁이 용무털이, 용무털이 그냥 자궁 안에 털이 그냥 막 번식을 하더래요. 냉기가 와가지고. 병원에 가 너무 통증이 가니까 이제 이게 암으로 변하는 과정이래요. 자궁 안이 전체가. 그럼 자궁을 드러내지 않으면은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암 조직을 이제 그 조직 검사를 하니까 발생하게 돼서 그 스물한 살짜리가 자궁을 드러낸 거예요. 냉기를 내가지고요. 그러면 바로 뭐냐? 체온이 날아간 사람은 우리 기관을 잃어요. 그럼 결국은 이게 폐도 자꾸 찬 게 들어오죠, 코 속으로. 그러면 그게 어디로 들어와요? 바로 폐로 연결되죠. 폐에 염증이 생기고 폐에 폐수가, 폐가 썩어요. 폐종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냉기로 와서 오는 거거든요. 그것이 바로 체온이 낮아서 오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한번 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팔은 우리의 손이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손이라고 봅시다. 이 손은 배꼽 위에 붙었어요? 아래에 붙어 있어요?
위에 붙었죠? 배꼽 위에 붙었다고. 이 팔은 차야 돼요, 손을. 아주 너무 찬 거 말고 한 이십사, 오 도, 이십칠 도, 팔 도가 돼야만이 손이 정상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너무 뜨거워. 이 항문의 온도를 가지고 있는 이 팔이 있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손을 악솔해서 뜨거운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뜨거운 사람들은 뭐라, 아, 몸이 뜨겁다고 그러는데 이 하체에 있는 체온이 이게 위로 올라가고 이 상체에 있는 체온이 이리 내려왔어. 이게 바뀐 사람들을 말하거든요. 그럼 이 체온이 바뀐 사람들은 바로 체온이 이거 바뀐 사람들은 무엇을 먹어도 못 고쳐요. 이, 이 항문, 어, 여기 내장, 여기 있는 체온이 이 상체로 올라간 사람들은 여기서 땀이 나오면요, 못 참아요. 땀이 얼마나 나는지 몰라요. 밥만 먹어도 땀나고, 조금만 걸어도 땀나고, 그냥 못 참아요. 근데 이 위는 땀이 안 나야 돼요, 여러분들. 땀이 안 나야 됩니다. 이 아래는 땀이 나요. 근데 이 위가 땀이 많이, 땀은 조금씩 나지 안 날 수는 없는 겁니다. 근데요, 이 체온을 정상적으로 삼십육 도 오 부를 유지하는 분들은요, 한 시간 동안 머신을, 운동, 그, 뭐야, 트레이 머신인가? 러닝 머신에서 뛰어요. 한 시간을 뛰어도요. 이게 안, 옷이 안 젖어요. 이 상체가 바뀐 사람, 상하체 바뀐 사람은 그냥 이 상, 옷이 말에 팍 젖어가지고요. 말도 못해 꼭 그 물로 훔치는 걸레 같아요. 그 러닝머신 하는데 가보면요. 한 이십 명이 쫙 뛰어요. 이러고 그냥 러닝머신 하는데요. 한 다섯 사람 정도는요. 옷이 팍 젖어요. 한 이십 명이면요. 그리고 나머지 다섯 사람은 반쯤 젖어요. 그리고요, 나머지 열 명은 안 젖어요. 그대로 똑같이 운동을 하는데도요. 이것이 체온이 정상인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걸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상체, 하체가 바뀐 사람을, 그래서 상체가 하체가 바뀐 사람이 암이 많이 옵니다. 자궁암이든지 유방암이든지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혈액순환으로 바꿔줘야만 되고 체온을 유지해야 돼요. 이런 사람들은 시력이 좋아지질 않습니다. 혈압 조절해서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어, 변비에서도 해방될 수 없고요. 또 몸이 비만도 제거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 중국에 좀 몇 번 갔었는데요. 중국 여자들하고 우리 조선족들하고 대화를 해보면요. 겨울에 팬티를 두 개, 세 개까지 입는데요. 그 속바지를 두 개씩 입는데요. 그러면 거의 벌써 여름이 지나면 벌써 입으면 돼요. 겨울이 기니까 그쪽에는요. 자궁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 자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체온을 유지해 줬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그 사람들은 그 여자들도 끼니마다 깨가를 먹어요. <laughs> 그 술은 어떻게 체온을 올려주죠? 그러니까 술을 먹으니까 약간씩 섭취를 하니까 체온을 유지해 가지고요. 몸이 따뜻하게 유지해 주기 때문에 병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체온을 어떻게 하면 올리냐. 그러면 우리가 볼 때 한강물은 자주 얼어요. 겨울이 되면. 근데 바닷물은 얼어요, 안 얼어요? 안 얼어요. 그래서 이 체온을 올리고 낮추는 건 미네랄에 달려있다. 우리 저염고미 농도에 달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혈액 속에 일 점 공 퍼센트를 유지해 준다면 저염고미가 우리 삼십육 도 오 도를 정상으로 유지해주고 상하체가 바뀌어요. 그리고 영 점 팔만 퍼센트만 내려가도 체온이 벌써 어느 정도 손상을 입어요. 영 점 육만 내려가면요, 이 상하체가 바뀝니다. 그래서 그 우리 몸속에는 이 미네랄이요, 이 피부에서 다시 재생하, 다시 재흡수가 됩니다. 그리고 대장에서도 미네랄 재흡수가 돼요. 소장에서 좀 신장, 콩팥에서 재흡수가 되고요. 이렇게 우리 몸속에서 다 빠져나가지 않고 재흡수가 돼요. 그러면 아까 그 러닝머신에 뛰는 땀이 쫙 걸레처럼 이 상의가 젖는다는 사람은 그때 그 땀이 빠져나오면서 뭐가 빠져나와요? 마그네슘이라든가 그 속에 미네랄이 같이 빠져나와요. 그러니까 몸에 체온이 쫙 내려가는 거예요. 체온이 내려간 사람에게 더 뭐가 와요? 더 열이 나는 겁니다. 상하체가 바뀌어가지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의 우리 몸속에 미네랄은 재흡수가 되는 기관이 에, 돼야만이 체온을 유지해 주는 사람이고요. 이 재흡수를 막지 못하는 거예요. 이래서 피부병이 오고 이래서 에, 돌연사가 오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불판 위에다가 삼겹살을 얹어 놔봐요. 금세 녹죠. 삼겹살이 녹죠. 지글지글 끓어요. 기름이 녹죠. 우리가 체온이 낮으면 이 배의 내장지방 같은 것이 녹아요, 안 녹아요? 절대 안 녹습니다. 이 체온이 있으면 고기, 만약 내장지방 같은 것도 중성지방 같은 것도 전부 녹여요. 그러니까 다 녹여서 비만이라는 게 없겠죠, 우리 몸속에. 이렇게 체온이 낮은 사람에게만 비만이 오지, 체온이 올라간 사람한테는 절대 비만이 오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 체온을 올리기 위해서 핫팩 같은 걸 다 항상 스물네 시간 둘러서 배를 뜨뜻하게 해주는데 그때뿐이에요.
핫팩을 띄면은 그대로 또 굳어버려요. 내장 지방이. 체온이 낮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이 체온은 혈액이 우리가 그 방바닥에 보일러 물이 항상 이렇게 돌아야만이 방바닥이 따뜻한 것처럼 그렇잖아요. 이게 돌아 그냥 끄면 바로 식잖아요, 방바닥이요. 그런 식으로 하면 체온을 절대 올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에, 피가 혈액 길이가 백십이만 킬로미터인데 그것이 이십삼 초에 한 번씩 돌려준다면 삼십육 도 오 분을 유지해줘요. 그 환자들에게 이렇게 이제 맥박을 잡아봐요, 제가. 근데 오른손은 어, 제일 심장이 맥박이고 왼손은 제이 심장이 맥박이거든요. 그러면 제이 심장이 잘 안 뛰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악성 부정맥증이 있는 사람이고, 또 이쪽 저 왼손인가 오른손에 왼손에 이제 맥박이 제대로 뛰는 사람은 심장이 박동이 제대로 되는 사람이거든요. 그럼 뚝딱 뚝딱 하고 박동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물어보면 체온이 낮다고 그래요. 춥다고 그래요. 항상요. 이렇게 맥박 관계에도 체온의 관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다리에 그 하지 정맥류, 그냥 지렁이 같이 쫙쫙 끼는 거 있죠. 그 사람들이 보통 체온이 낮아서 온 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복부지방, 하, 아니, 복부지방이나 허벅지 지방이 많이 끼는 사람들이 다 체온이 낮은 사람에서 온다. 그래서 우리 체온을 올려줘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자들은요, 임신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찬 거를 먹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여자들이 냉채소, 냉과일이 제일 무섭거든요. 이런 걸 먹어서 안 되고, 어, 제일 문제는 냉물, 뭐야, 냉장고에 있는 물, 또 얼음물, 이런 걸 섭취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찬 맥주 같은 거, 이런 거를 섭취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래서 우리 장기에 언밸런스가 온다는 것이 바로 냉기입니다. 그래서 장기의 언밸런스, 그래서 열이 오르고 장기에 그 모든 염증이 오고, 에, 독소가 쌓여서 자궁을 드러낸다든가 튜머 같은 게 이런 에, 물혹이 생긴다든가 유방에 섬유선종이 생긴다는 것이 이 물이 고여서 생긴 것이다. 에, 무조건 물이 혈액이나 체액이 고여요. 그럼 염증이 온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배꼽, 이게 뭐예요? 배꼽이. 이 주위가 좀 딱딱해지고 이, 이 배꼽 위에 큰 창자가 지나갔는데 여기를 눌러봐요. 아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요. 소리 지르는 사람은 여기에 뭐예요? 장에 쑥변이 쫙 껴있는 사람들이에요. 이 쑥변이 축적돼 있으면 이걸 제거를 해줘야만이 체온이 올라가요. 이런, 그리고 쑥변을 에, 큰 창자에 붙어 있는 것, 퇴치한 것, 태, 대치, 부착되어 있는 것을 제거를 해줘야만이 그 사람이 체온이 올라가지, 그렇지 않으면 체온이 올라가지 않아요. 이것이 마그네슘 결핍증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깨가 무겁거나 시력이 떨어지거나 가슴이 답답하거나 불안해지거나 예민한 사람들은 전부 체온이 내려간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손이 차다든가 손이 떨린다든가 손이 부는다든가 이런 사람도 역시 체온이 내려간 사람이다, 이렇게 보여요. 점점 눈이 어두워진다는 사람. 그 다음에 이제 그 머리에 비듬이 많이 나온 사람, 각질이 많이 생기는 사람, 이런 사람도 다 <laughs> 체온이 낮아서 온 병이다. 그게 비듬균이죠. 비듬균이 왜 생겨? 그리고 물으면요, 당신 체온이 내려가 생긴 거야. 이렇게 하면 딱 마비면 맞는 답이에요. 그럼 혈액순환만 시켜주면 돼요. 이게 저염고민 농도를 오백 밀리리터 타서, 오백 밀리리터 물에다가 육십 밀리리터를 타서 하루에 두 번씩만 섭취해주면 이 체온이 정상대로 노폐물이 제거되면, 어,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 가도 톡톡한 변명이 나오지 않을 때는 체온이 내려간 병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체온이 내려간 원인은 뭐예요? 마그네슘 펌프 작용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우리가 그 에, 바닷물에도 민물이 많이 섞이면 홍조가 생기죠. 바닷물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그때는 얼어요, 바닷물도. 그래서 한강 좀 내려가면은 그 한강하고 강화도하고 바닷물하고 합치는 선이 있죠. 거기에는 숭어가 많이 끓어요. 숭어가 많이 끄는 곳, 숭어라는 건 민물 쪽으로 많이 올라오고, 장마가 지금 막 올라와요. 그래서 그들은 이 민물을 많이 먹기 때문에 혈액이 썩었어요. 큰 냄새가 납니다, 숭어는요. 이와 같이 이렇게 농도가 흐려지면 이러한 질병이 숭어, 바닷물에서도 찾아온다는 거. 또 우리가 잘 아는 그 뭐예요? 어, 무슨 물고기가 그 산으로 바다 강물까지 자기 태어난 것을 연어, 연어가 그렇잖아요. 연어가 민물에 와서 죽잖아요. 여러 민물을 먹고 결국은 농도가 흐려서 죽는 이러한 질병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 몸속에 체온을 낮춰주기 때문에 그래요. 바닷물을 먹던 것이 민물에 들어오면 바로 체온이 내려가서 바로 죽습니다. 예, 이런 걸 우리는 알아야 되고, 병원에서는 그 우울증, 절망감, 불면증 이런 거 다 체온이 내려가서 온 병이다. 이렇게 보시면서 그런 분들은 오백 밀리리터에다가 육십 밀리리터 저염고기를 타서 섭취만 하면은 체온이 올라갑니다. 자, 감사합니다. 먼저 저염고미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볼 때는 저염.